라이온즈의 야구를
시작하자.
와! 쩌이!
뒤에 강민호인데요?
선수를 좀 믿으라고 좀.
홀드 올려줘야죠. 와! 이거 보여주시면 배트 드릴게요.
세시 세시 수수수시 수수 들리니? 들려? 샤 Hello.
성형했다 이런 거. 안녕하세요, 라이온즈TV 팬 여러분. 저 오늘 이제 컴투스 프로야구 대결하기 위해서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제가 강민호 선배님 모셨습니다.
<laughs> 아, 덱을 다르게 해서.
아, 네.
직접 골라가지고.
다르게 해서 형이랑 저랑 붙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내기 한번 하자.
롯데스 저한테 많이 벌칙.
왜 또 겨드랑이 또 보여줘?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어, 또 보여줄 수 있어. <laughs> 와이프한테 혼났잖아, 왁싱하라고.
왁싱 콘텐츠 한번 할까요?
야. <laughs> 조만간 고소장 날라갈 거야. 아직 도착 안 했지.
야구하면서 좀 기록적인 게 많이 나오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공이 있어요?
뭐 아무래도 나는 작년에 있었던 플레이오프 때 4차전 홈런이 수많은 홈런을 쳤지만 가장 임팩트가 있었고 가장 짜릿했던 홈런이었지 않나.
일단 저는 데뷔 첫 안타 쳤을 때 아직 좀 생생하게 기억이 나가지고 그때도 되게 기억 많이 남고, 작년에 플레이오프 2차전에 3점 홈런 친 게 그 손의 감각이 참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럼 이제 올해는 또 어떤 기억에 남는 타구를 만들고 싶다.
그런 건 없고 작년에 김태군 선수가 한국 시리즈에서 만루홈런 치는 게 굉장히 많이 부러웠었는데 올해는 그 상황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만루홈런 쳤으면 더 바짝 뛰는 세리머니를 할 자신이 있는데. <laughs>
한국 시리즈에서 만루 홈런을 치고 싶다.
치고 싶다.
네, 저도 한국 시리즈에서 점차를 벌리는 그런 쐐기 타를 한번 날려보고 싶습니다.
좀 벌칙 같은 거 걸면 재밌을 것 같은데.
벌칙이요?
그런 거 하지 마.
왁싱 할까요? <laughs> 벌칙 뭐 원하시는 거 있나요 혹시? 여기 대주주님 계신데.
아니면 뭔가 저희 아니
아, 일단 오케이. 일단 내기에서 진 사람이 들고 가기.
네. 할 줄 모르시죠?
야, 손에 센스가 살벌해. 아, 이런 거 안 해.
아,
한번 해보셨어요?
안 해봤지?
타이밍 중요해.
이번에 약간 찬성 선수가 엄청 잘했.
아, 그래. 찬승이 100만 원 받았어요?
아니죠?
오, 찬승이 커피 한 사람 되겠다. 라인업. 이거 선수를 누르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분이 어떤 선수를 고를지도 굉장히 지금
아, 근데 지명타자 홍건이 교체.
이준이
아,
나 왜 9번 타자로 돼 있지?
랜덤이에요?
이것도 박병호 상징이니까.
병호 능력치가 좀 낮네.
그러니까 저거 병호가 많이 났네. 병호야, 집중해라.
안 되겠다.
디아스, 유스.
기준이 있어요, 지금?
1.
제 능력치대로 할 거예요.
혹시 한
나는 강한 2번. 타순이 어떻게 바꾸냐고. 할 줄 몰라. 어떻게 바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정도면 제가 잘 알죠.
영웅이를 2번으로 두겠어. 강한 2번.
오호.
강한 이번에 지금 약간 꽂히신 것 같아요.
그렇지.
선발 투수를 형 누가 할 거예요?
응?
저는 후라도 하겠습니다. 태인이 하세요.
오케이. 나 레이스 해야지, 레이스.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삼성 라이온즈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지찬이! Let's go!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거 안 던져.
히트! 히트! 히트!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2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1번 타자는 저구죠, 형.
아.
초구 보겠습니다.
재현아, 병살.
초구 원볼 주자가 없으면
오.
오, 라이스 변화구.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아.
때릴 수가 없어요. 저렇게 떨어지면 너무나도 완벽하게 떨어뜨렸기 때문입니다.
다섯! 와, 타이밍 좋았는데.
밀어냅니다.
캐치 플라이.
이재현 뭐하노?
강민호가 잡아냈습니다. 1사 주자 1루.
야, 자욱이 빨랐다, 야.
<laughs>
자욱아, 이거 너를 위한 게임이네.
아, 민호 형.
원카운트 1-1입니다.
많이 무서운갑네요. 가설! 가설!
거짓말.
아!
Easy, easy, easy.
아, 빨라.
Easy, easy.
왔다.
강민호 선수입니다.
가운데 하나 주세요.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형인데, 형인데.
주자 1루입니다.
민호야. 아, 여기도 아까 뭐.
가설! <laughs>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야!
강민호로 쳤습니다. 강민호로.
투런 홈런 강민호.
유격수 땅볼 쳐야 되는데.
아, 형 약점대로 던진 거야.
내 약점대로.
<laughs>
김영웅 선수입니다.
맞다. 히어로. 히어로는 또 바깥쪽으로 주겠지? 삭. 오.
영웅이는 헛스윙이 많아.
영웅이 또 한 방 있잖아요. 갔어? 아.
잡아당긴 타구.
내 플라이.
뜬공이 많이 나오네.
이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타이밍이 좋아야지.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Come on.
7회 말로 갑니다.
라도 안경 때문에.
Come on, 라도.
어, 뭐야?
우측 안타.
좀 늦는데?
<laughs>
와, 뭐.
타자 주자는 3루까지.
<laughs> 야, 진짜 빠르다.
아, 이제 아니야. 강한 2번.
오, 큰일 났다.
와!
와, 방금 와, 씨, 넘어갔다 이거.
와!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프라도 선수입니다.
오케이.
영호아, 넌 헛스윙이 많다니까, 시즌 때도.
3구 기다립니다.
아,
Yes! 아! 플라이야?
오, 프라도 열심히 뛰네.
타석의 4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자욱이다. 우기, 우기, 우기 왔어, 베이비.
하나 줄게요.
예!
아, 좋다. 역시 면도 좀 시켜주면 안 돼요, 근데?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너무 면도하고 왔는데 그래서. 민호 형도 약점 여기지. 여기 하나 갔다가
와.
이쪽으로 하나 갔다가
아.
여기 하나 갔다가.
어렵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3루로 갈지 고민되겠네요.
155.
83 투아웃 삼성이 앞 쳐가지고
나 왜 안 보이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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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디아즈 다리 눌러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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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투 투 투. 뛰네.
아.
득점권 상황에서
맞다. 전완근 왕근이 또 여기 던지겠지.
번트 자세입니다.
나이스 번트!
번트! 아! 더, 더, 더! 게임!
와.
선수를 믿어줘야지. 여기서 번트를 싸면 되면 되냐?
삼성 라이온즈
가자, 왕건이. 컷!
<laughs> 좋다. 여유 있네. 수비 좋고.
좌익수 처리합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
자욱이 나이스 캐치.
아. 게임! 아.
류지혁이 친 걸 류지혁이 잡았네.
다음 타자는
오, 본이 형 똑같이 생겼다. 오, <laughs> 자세.
삼성의 기왕.
와, 타격감 똑같아요.
초구입니다.
삼성의 기왕.
진짜.
때려냅니다.
아, 타구가 힘이 없어.
이지혁이 처리합니다.
좋았어. 형님 마지막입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왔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교체. 그래도 오승환이지.
마운드에는
오.
점수 주면 안 되잖아. 강력한 직구 간다.
아, 와!
타자 쳤고 잡아냈습니다. 초구입니다.
와, 쟤도 닮았다 얼굴이 진짜.
와. 재현이 피부색도 살짝 비슷하네. 시커먼. 오케이.
좌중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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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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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오케이. 좋다, 빼빼미.
득점권 상황에서 구자욱 선수입니다.
고기사구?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자동 524구
와.
<laughs>
<laughs> 뒤에 강민호인데요?
강민호 차를 잡겠어.
1사의 주자는
와. 시합 때랑 똑같이 돌리네.
오케이. 뭐라고 시합 때 똑같이 돌린다고?
와.
변화구 타격.
아니지, 아니지.
아, 영웅이 또, 영웅이가 또 이렇게 잘 치거든요.
오케이.
홈런 20 몇 개 쳤는데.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오, 야, 참나. 야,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그 정도로 야비하지 않습니다. 갔어! 아,
가자, 빼뱀.
이재현 선수입니다.
이재현은 일단 재진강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지강이.
지강이 요즘 많이 쉬었거든요.
지강 팔꿈치 괜찮아 요즘에.
네, 많이 쉬어가지고 지금 등판 좀.
야!
김지찬이 처리하면서
지찬이 수비력이 그렇죠.
잘 잡았습니다.
유일하게 안타 친 애다.
김지찬 선수입니다.
벌떼야구 한다, 벌떼야구.
벌떼야구. 아, 그래 숨어보 선수를 좀 믿으더라고 좀.
홀드 올려줘야죠. 홀드 챙겨줘야죠. 큰일 났다. 포수 리드가 있어요. 포수 리드가.
아, 진짜로?
민호 한번 보자. 어디 던지는지. 포수 리드 한번 보자.
바로 맞지? 바로 혼나! 혼나!
와, 리드. <laughs> 내가 리드 해야겠다. 내가. 와, 투수 바로 교체. 와, 리드.
삼성의 세 번째 투수
벌떼야구를 하겠다.
지강아, 네 잘못 아니다.
임창민?
포수 리드.
창민아, 머리 닮았노?
보겠습니다.
아, 어디 던지는 거 포크볼을.
스윙입니다.
하나 주겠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쳐라.
게이!
저쪽으로 높게 뛰었는데 중견수 갑니다.
3 3 3.
또 바꾸냐? 아.
마무리는
삼성의 네 번째 투수
라징가 세이버 파워.
갑니다.
어떻게 알았어?
예!
야, 어깨 안 되나? 아,
자욱이다. 자욱아 끝내기 몰아서.
미안하다 자욱아. 니한테 맞기 싫다.
벌.
초구는 볼. 원볼.
오일 무섭거든, 무섭거든. 쩔.
너무
번쩍한다. 번쩍!
원에서 3구
예!
치면 안타는?
자, 득점 찬스에서
민호야 가자.
형 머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아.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캐치 강민호, 타자 강민호.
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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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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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져 버져. 짜!
와!
끝내기 아니야?
근데 야, 레프트 굳이 하고 뭐 하노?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저 수비력 이렇게 안 좋진 않은데. 져주기 힘들다 진짜.
야, 자 우리 미션대로 자욱이가 미디어데이.
좋죠? 하죠.
미디어데이 하루.
그게 지금 69만, 68만.
진짜 맞아요.
자국의 하루 한번 가시죠.
진짜 게임 후보이시니까 어떠셨어요?
생김새가 너무 닮았어. 우선 생김새가 닮았고 처음에는 약간 좀 치기 어려웠었는데 일단 한 바퀴 도니까 바로 적응했지.
저는 뭐 가끔씩 늘 하던 거라. 네. 근데도 좋네요. 져주기가 진짜 힘들다, 그쵸 선배.
야, 너 진짜 이기려고 너 벌떼하고 했잖아 지금.
일부러 이거는 이제 어떤 투수가 많이 나온다 이것도 팬분들 많이 아셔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많이 바꾸면서 한 거죠.
너 거기서 졌어. 선수를 믿어줬어야지.
재밌게. 형은 또 거기서 이겨보겠다고 막. 하, 진짜. 게임 네.
축하해 액션캠.
리액션 한번 해봐.
나 안 나왔잖아.
아직 응원팀을 못 정하셨다고요?
<laughs> 아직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이온즈로 오시죠. 야구의 찐매력은 라이온즈의 야구를 시작하자.
어 좋다. 야, 얼굴 닮았어, 맞지? 얼굴이.
네.
컴투스 프로야구.
기대해 주십시오.
근데 진짜 이 화면 속에서 보는 자욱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생활을 보면은 그런 말이 안 나와.
왜요? 이거 한다고 면도까지 하고 왔는데.
<laughs> 이럴 때만 면도하고.
머리는
네?
팬분들 인증샷 올려주시면 사인볼 하나씩 드립니다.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또 와. 공 또 줄게.
아, 오.
이게 라이온즈TV의 대주주야. 분량을 팍팍팍 뽑아주잖아.
자욱 선수 뭐라고 쓰셨어요?
이거 보여주시면 배트 드릴게요. 네.
<laughs> 내가 주워야겠다.
했습니다. <laughs> 제 배트 드리겠습니다.
<laughs> 내가 줘야겠어.
이거 보여주시면.
너가 시작하자. 라이온즈의 야구를
시작하자.
예.
얼굴 크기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아니 너무 여기 넣어달래.
<laughs> 아, 여기도 QR 하나 쓰세요.
마케팅이에요 이게.
네.